네, 이렇게 서울의 한 자치구 상황을 통해 대형마트 휴일 변경에 대해 알아봤고 또 상인들과 시민들의 여러 의견까지 들어봤습니다. 그렇다면 대형마트 의무 휴일을 주말에서 평일로 바꿨을 때 이해관계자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김대우 기자가 따져봤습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이란 제도가 생긴 건 크게 세 가지 이유에서입니다. 유통산업발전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건전한 유통질서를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대규모 점포와 중소유통업이 상생 발전하게 하는 한편 마트 노동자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대형마트 의무휴업은 마트를 운영하는 기업과 소상공인, 그리고 마트 노동자와 소비자가 이해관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무휴업일을 주말에서 평일로 바꿀 경우 이 이해관계자들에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먼저 평일 직장을 다니는 소비자 입장에선 주말 아무 때나 필요한 물품을 대형마트에서 살 수 있어 지금보단 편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마트를 운영하는 기업은 자연스레 매출이 올라가는 효과를 얻게 될 거란 전망입니다. 고민해볼 부분은 소상공인입니다. 지난해 서울신용보증재단이 낸 자료를 먼저 살펴봤습니다. 대형마트가 문을 닫는 일요일에 외식업과 서비스업, 소매업 등 마트 주변 상권 매출이 대형마트가 문을 여는 일요일보다 오히려 적었던 걸로 나타났습니다. 김재항 서울시 의원은 대형마트 의무휴업 제도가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일요일에 대형마트 문을 강제로 닫게 하는 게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에게 별 도움이 안 되는 겁니다. 의무휴업을 주말에서 평일로 바꾸기 위한 조례안을 최근 발의한 것도 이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유통법의 취지가 그 소상공인과 노동자의 그 보호 그리고 대형 유통 자본과의 공존을 목적으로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 전제에서 그 의무휴업을 돌렸는데 매출은 떨어지고 전통시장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고, 이런 상황에서 마트가 하나씩 사라질 때마다 뭐 청년 여성 일자리가 수백 개씩 사라지고 있거든요. 그럼으로써 그 일대의 상권이 흔들리는 지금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정반대 결과가 나온 분석도 있습니다. 10년 전 소상공인 시장 진흥공단이 낸 자료도 살펴봤습니다. 대형마트가 쉬는 날 전통시장과 소상공인 매출액이 10% 넘게 올랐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점 등에서 참여연대 측은 현행 대형마트 의무휴업 제도를 그대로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소상공인을 위해서는 추가로 지원책을 마련하자는 입장입니다.
이 의무휴업으로 인해서 뭐 소상공인의 매출이 막 30%, 40% 이렇게 늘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평소에 비해서 한 10% 정도는 좀 유의미하게 늘었다, 이런 조사 결과가 있고, 실제로 이제 그날 대형마트를 가려고 했던 분들도 또는 급하게 이제 물건이 필요했던 분들도 이제 의무휴업 제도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동네 그냥 마트라든지 동네 가게에서 물건을 소비하는 또 이런 패턴이 나타나거든요.
마지막 이해관계자인 마트 노동자 입장에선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실제 한국노동안전보건연구소가 한 지역의 마트 노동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이 평일로 바뀐 뒤 마트 노동자들은 워라밸에 대한 불만족이 크게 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또 상당수는 신체적, 정신적 피로가 늘었다고 답했습니다.
사회적 휴일이라고 이제 부를 수 있는 이 주말에 같이 쉬는 것이 굉장히 노동자에게 중요하고, 그렇지 않을 때에 일과 삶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이 누적되면 훨씬 더 안 좋아질 수 있겠다.
그러나 이에 대한 반론도 있습니다. 의무적으로 쉬는 날을 평일로 바꾸면 대형마트 매출이 올라가게 되고 이 이득이 고용 창출로 연결되면 오히려 노동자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해관계자들의 득과 실을 잘 따져봐야 한다는 결론을 얻습니다. 이들과 충분히 논의도 한 뒤 대형마트 의무휴업일을 바꿀지 정해야 합니다. 제도를 바꾸는 목적은 그 제도가 더 많은 이해관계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데 있습니다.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